지금부터 어, 랍빠 교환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장착되어 있는 노루발을 분리를 하시고 침판 덮개도 옆으로 열어주시고 침판 나사 앞에 거 그리고 뒤에 거를 풀어주신 후에 침판을 제거합니다. 그리고 랍바를 침판 자리에 놓으시고 나사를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. 나사를 고정하시기, 꽉 잠그시기 전에 바늘이 침판 중앙으로 정확히 들어가는지 확인하시고 나사를 꽉 잠궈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톱니 위치를 조절하셔야 되는데 오른쪽에 있는 풀리를 손으로 돌리면 톱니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톱니가 앞쪽에 있어서 침판 앞부분에 닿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이럴 때는 미싱을 헤드를 뒤로 젖힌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이 나사를 좀 더 자, 그럼 큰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나사를 풀어주시고 살짝만 풀어주신 다음에 톱니 위치를 보면서 뒤로 물러가게끔 윗부분을 살짝 이렇게 쳐주면서 톱니 위치를 확인을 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 약간 뒤로 물러난 게 보이실 겁니다. 조금 더 안전하게 뒤로 움직여 주시고 톱니가 자연스럽게 움직이는지 확인을 하면 됩니다. 자, 조금 더 네. 네.
적당한 위치에서 나사를 다시 잠궈 주시고 이번에는 톱니 높이를 확인을 합니다. 톱니가 너무 높으면은 원단 작업물이 제, 뒤로 나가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높이는 앞쪽에 있는 이 나사를 풀어주시고 톱니를 위에서 적당한 높이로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. 살짝 더 내려도 나사를 풀고 톱니를 위에서 살짝 눌러줍니다. 이렇게. 네. 높이, 적당한 높이는 바늘이 침판에 닿기 전에 톱니도 침판면과 수평이 될 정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 나사를 다시 잠궈주시고, 자, 미싱을 이제 노루발을 끼워주시면 됩니다. 자, 노루발을 끼우시고 나사를 잠궈주시고, 네, 사용하시면 됩니다.